자, 이렇게 감자밭에 왔습니다. 어제 이 감자밭에 수분이 부족한 것 같아서 물을 흠뻑 줬습니다. 흠뻑 줬더니 이렇게 수분이 제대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기 앞서 감자 좀 전에 소독한 감자 가지고 왔고요. 올해도 이렇게 파종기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작년에도 사용했었는데 작년에는 요 손잡이 스프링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하나 준비했는데 이 작년 쓰던 거보단 이 가성비가 더 좋다고 해서 요걸 한번 갖고 나와 봤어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간격, 십 센티미터 깊이에 이렇게 띄고 이렇게 팠잖아요. 그러면 감자를 감자 싹이 위로 나오게끔 이렇게 심고 십 센티미터 깊이에 팠는데 이 묻어주는 거는 오 센티미터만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살짝만 덮어주겠습니다. 얘네들이 싹이 나오면 이 싹을 북주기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분화구처럼 한 오 센티미터 가량은 이렇게 띄우고 이렇게 심으면 싹이 나올 때 북주기 할 때 편합니다. 이 옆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덮어주면, 어, 북주기가 되는 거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오 센티미터만 덮어주고 이렇게 분화구처럼 냅두면 얘네들이 싹이 나오는데 얘네들이 힘들지 않고 이 싹들이 잘 올라옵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평탄 작업 하듯이 해주시면 그러면 싹, 이 싹이 올라오는 거 북주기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또 옆에도 여기 이십오 센티미터니까 요 간격에 십 센티미터를 십 센티미터 깊이에 파고 이렇게 십 센티미터 깊이에 파고 요 감자 싹을 감자를 요렇게 집어넣고 옆에 있는 흙으로 오 센티미터만 살짝만 이렇게 덮어주면 이렇게 분화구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것도 또 똑같이 이 싹이 올라오면 이렇게 북주기를 해주면 감자 싹이 하는데 도움이 되죠. 북주기는 계속 자라면서 해줍니다. 이 감자라는 게 이 싹이 뿌리로 내리는 게 아니라 위에서 열리기 때문에 더 자라면 이 북주기도 또 해줘야 됩니다. 그거는 다음 영상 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한번 심어 볼게요. 여기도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에 꾹 눌러주면 깊이는 십 센티미터. 여기 십 센티미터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 깊이를 딱 놓아주면 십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놔주고 감자싹이 위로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심어주고 옆에 있는 흙으로 오 센티미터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분화구처럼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이 싹이 나면 북주기 해주기 편해서 이렇게 한답니다. 자, 방식은 뭐 자기가 하기 나름인데 저는 이 방식이 좋아서 이렇게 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이렇게 들면 십 센티미터가 깊이가 되겠죠. 그러면 감자 싹이 위로 올라가게끔. 이 감자 싹을 위로 놓니 아래로 놓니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위에 올려놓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고 저는 초보농부라 제가 편한 대로 이렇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앉아서 꼬부려서 일하니까 어, 쉽지 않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깊이가 딱 들어가면 십 센티미터예요. 딱 빼주고, 그러면 감자를 여기 싹이 위로 올라가게끔 이렇게 놓고 흙을 이렇게 오 센티미터만 이렇게. 자, 쉽죠? 쉬운데 하면 다리 아픕니다. 으아. 자, 아, 이거 가성비가 좋긴 좋은데 작년보다 이천 원 비싼 것 같은데 팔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 택배 무료로 팔천 원 주고 샀는데 가성비가 더 좋다고 해서 샀는데 뭐 느낌은 좋아요. 근데 얼마나 더 오래 쓸지 모르겠어요. 작년에도 많이 쓰니까 이 스프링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놓고 여기 흙이 좀 덜 파졌네. 아, 덜 파주면 손으로 조금 파주세요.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보면 흙들이 수분이 아직 있죠. 썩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물을 한 번씩은 줄 겁니다. 이렇게 주고, 자, 이쪽 거랑은 다 심었는데 물을 아주 조금씩 한 번씩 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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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은 주고 안 주고는 심는 사람 마음이다. 저는 조금씩만 이렇게 주겠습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물을 주고 심었거든요. 아이고, 허리 아프다. 쉽지 않네. 야, 한 고랑 심었다. 자, 맞아. 계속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벌써 네 고랑째입니다. 이 자가서병으로 먹을 수미감자를 심습니다. 깊이는 십 센티미터. 아, 요거는 이렇게 흙이 자꾸 들어가냐? 십 센티미터로 감자를 위로 오게끔 이렇게. 그 다음에 오 센티미터만 이렇게 분화구를 만들어 놓습니다. 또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에 이렇게. 어이씨, 좋다고 칭찬했는데 왜 잘 안되지? 응? 됐다. 어우, 싹 잘 올라왔다. 이거를 이렇게 심고 오 센티미터만 이렇게 덮어줍니다. 또 이런 식으로 심고 오 센티미터만 덮어주고. 아, 이거 응? 속도 빨라지겠는데? 자, 싹이 이렇게 올려주고. 요 감자 싹을 심을 때 이 싹이 위로 이렇게 올려준다는 사람도 있고, 요 자르면이, 자르면이 위로 올라간다는 사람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싹이 위로 올라오게끔 심습니다. 심는 사람마다 이 생각이 틀린데 저는 이렇게 위로 싹이 올라가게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 센티미터만 살짝 덮어주고 분화구를 만들고 이렇게 돌고 싹이 이루게끔 놓고, 이 자가소비용으로 먹으니까 이렇게 하지, 이 전문적으로 하면 이렇게 못하죠. 시간 많이 끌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여덟 고랑에 대해서 감자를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 깊이는 십 센티미터로 해서 심었습니다. 그럼 비닐을 덮어야겠죠? 요게 가운데 투명한 게 배색 비닐이라고 하잖아요. 수온 유지를 위해서 요 비닐을 덮어주고, 이 싹이 나면 이 비닐을 찢어서 싹을 꺼내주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요거 배색 비닐 덮는 작업도 진행하겠습니다. 비닐을 덮어볼까나? 바람이 불지 말아야 되는데. 자, 야, 한동안 안 써서 비닐이. 자, 이렇게. 자, 원시적인 일을. 바람아 불지 말아라. 하얀색 비닐이 가운데에 감자 싹이 나오게 가운데를 맞춰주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금방 하죠. 이 정도는 뭐 껌이죠. 자, 그리고 팽팽하게 잡아당겨가면서 마무리.
자, 이렇게 자가소비용으로 먹을 수미감자 오 킬로그램죠. 여덟 고랑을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요 가운데 배색 비닐 안에 이렇게 쳐보면 이렇게 심은 데가 이렇게 있거든요. 분화구처럼 만든 데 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싹이 나는 거 잘 관찰하고 있다가 비닐을 이렇게 찢어져서 싹을 꺼내줘야 돼요. 이 작년에는 두백 감자 조금 실패했는데 올해는 수미 감자가 잘 자라서 이 싹도 잘 자라고 이 열매도 튼실하게 잘 돼서 수확 때 이 자가소비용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열렸으면 합니다. 이 옆에는 퇴비 작업을 했는 자리는 이 땅콩을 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밭갈이를 하고 어, 여기도 고랑을 만들고 땅콩 심을 준비를 해야겠죠. 올해 처음 심는 작물인 것 같아요, 이 감자가. 이 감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잘 관찰해서 싹이 나오면 싹 꺼내주는 작업 잊지 마시고요. 중간 자라는 모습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텃밭에서 구두신은 농부였습니다.